유승민의 강력한 드라이브에 주세혁은 날카로운 커트로 맞섭니다. 아테네 올림픽 챔피언 유승민과 세계 최고 수비수로 통하는 주세혁.
계속 공격적으로
주세혁은 끊임없이 받아넘기는 악착 같은 수비로 맞섰고 선이 유승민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집요하게 파고드는 유승민의 등으로 주세혁을 몰아붙입니다.
주세혁. 자, 유승민의 드라이브. 지금은 마치 이벤트 같이 말이죠.
유승민의 사 대 일 승리.
아, 지금 주세혁 선수는 아예 울타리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유승민은 지난해에 이어 대회 이 년 연속 우승을 달성했습니다. 주세혁과 같이 공을 깎는 커트가 주특기인 수비 전형 선수가 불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기존보다는 회전이 많이
많은 팬분들한테요. 아직 주세혁은 살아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요. 일단은 기회 되면 세계 랭킹 한 이십 위까지는 좀 끌어올리고 싶은 게 제 목표입니다.
주세혁을 가장 기대할 만한 유망주로 손꼽고 있습니다. 구십팔 년을 빛낸다. 오늘은 탁구 국가대표로 성장이 기대되는 주세혁 선수를 이경주 기자가.
드라이브 스매싱을 받아올리는 수비 솜씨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주세혁 선수가 한국 탁구 사상 처음으로 세계 탁구 선수권 남자 단식 준우승을 차지해 침체 일로를 걷던 한국 탁구의 새 희망을 불어넣었습니다.
상대 신랑과의 매치 포인트. 휘휘실은 공격이 빗나가면서 주세혁이 아쉬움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사 대 이.
지난 이천사 년 아테네 대회 출전을 시작으로 이천십이 년 런던에서는 유승민, 오상현과 단체전 은메달을 합작했습니다.